인간은 예, 사랑을 받지 못하면 악하게 된다. 근데 더 철학적으로 들어가면요, 사실은 인간이 선하냐 악하냐는 개념이 없어요, 원래는. 어, 위니캇은 에, 사람은 어, 선하게 태어나지만 사랑이라고 하는 형태, 그러니까 여기서는 촉진적 환경이에요. 어, 부모한테 잘 돌봄을 받지 못하면 사람이 사악한 행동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어, 뭐 이렇게 범죄자나 나쁜 사람이라고 우리가 칭하는, 또는 뭐 이기적이다, 뭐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모든 사람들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가 하냐면 바로 촉진적 환경 속에 놓여있지 않은, 다시 얘기하면 박탈과 좌절과 절망의 어떤 경험들로 인한 생긴 에, 것이다. 이걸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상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인간의 상처가 이렇게 행동화시키는 상처가 없다면 인간은 지극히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을 생각해준다.